상황에서 R세타를 세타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기만 하면 되죠. 뭐 이런 거는 아주 잘 풀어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원끼리 접하고 있으니까요. 중심을 이으면 요 반지름과 이 반지름의 차이가 중심 간의 거리다. 뭐 이런 걸 써야 될 것 같고요. 맞죠? 그 다음에 얘가 접하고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얘가 반지름이 된다도 써야겠죠. 그러면은 문제는 어떻게 돼 있냐면요. 일단 뭐 여기가 이제 뭐 좌우 대칭이다. 이런 거 증명하려고 하지 마세요. 또 뭐 이건 누가 봐도 좌우 대칭이고 뭐 증명하려고 그러면 또 한 세월이 돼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 여기가 1이니까요. 요 길이가 1이니까 여기가 1이 되고요. 여기가 지금 R세타가 되고요. 여기도 R세타가 되고요. 이런 걸 쓸 수밖에 없고요. 요 길이에서 보면요. 아이고, 요게 지금 뭐예요? 요게 탄젠트인가? 탄젠트 세타가 되고, 요각이 세타면 요각이 세타가 되겠죠. 요게 수직이고, 요각이 맞꼭지각인가? 그러니까. 그럼 얘가 R세타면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R이고, 코사인 분의 1인가? 코사인 분의 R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뭐, R세타에다가 코사인 세타분의 R세타, 여기다가 탄젠트 세타, 얘를 더한 게 1이 된다. 여기서부터 R세타를 구해주시면 되겠죠. 1 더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1에 R세타가 코탄젠트 세타가 되니까 뭐 이걸로 나눠주시면 되잖아요. 근데 문제를 푼 원리는요. 중심하고 중심, 내접하고 있는 원이니까 중심끼리 이었을 때 반지름의 차이가 중심 간의 거리가 된다와, 그리고 얘가 지금 접선이니까, 얘가 접선이니까 접선에 수선을 내리면은 뭐 이게 수직이 된다, 요게 R세타가 된다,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푼 거고요. 원의 보조선으로는 당연히 모두 그을 수 있어야 되는 보조선인 겁니다.